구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현재 시각이 이십일 시 오십이 분, 저녁 아홉 시 오십이 분을 막 경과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전해드릴 얘기는요, 어, 미국 버지니아에 계시는 그 커밍스 선생께서 지금 대한민국의 관세 협상과 관련돼서 어, 현재 지금 벌어지고 있는 어, 갖가지 사항에 대해서 어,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어, 지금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가면서 지금 어, 설명을 또 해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 과연 대한민국 정부는 어떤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 그리고 현재로 봐서는 아, 정부라고 하는 존재가 별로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미국 워싱턴에서 보여지는 대한민국을 과연 이곳이 이 어려움을 여하히 극복할 수 있을까? 그런 점에 대해서 걱정과 함께 아, 격정적인 아, 그런 아, 우려 그리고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와 같은 얘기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도 아, 과연 우리는 아, 무슨 일을 해야 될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아, 지금 아, 우리도 보면은 뭐 그 테무다 혹은 뭐 알리바바다 혹은 뭐 경동, 징동이다. 어, 그래서 아, 중국으로부터 그 직구 어, 직접 구매해서 가져오는 경우에 뭐 그 세금도 안 내고 이런 일들이 많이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이제 팔백 달러 미만, 팔백 달러 미만의 그 직구 무관세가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 일 달러짜리라 하더라도 어, 세금이 붙게 된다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아, 버퍼 공격이 시작됐어요. 어, 그러면 좀 시끄럽더라도 어, 조금 좀 음, 경청해 주시고요. 어, 만약에 어, 계속해서 버퍼가 심하면 한번 이렇게 댓글을 통해서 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부산에 손현보 목사님 계시는 교회를 지금 뭐 습격하고 그 손현보 목사님 구속한다 그러죠.
아마 어제도 아마 그 방송에 나갔을 텐데, 음, 그런 짓을 하면은 관세가 십오 퍼센트 붙을 게 삼백 퍼센트 붙는다고 어제 분명히 아, 미국에서 온 목사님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제가, 어, 소리를 어떻게 뭐 만질 수 있는 여기 저한테 그런 그 기계적인, 어, 설비가 없어요. 그냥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을 통해서 제가 지금, 아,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하고 있는 거니까, 아, 소리가 좀 매끄럽지 못하더라도 좀, 어, 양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일 달러짜리까지도 세금을 다 붙여야 되는 이런 세상이 왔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어, 그저께가 되겠죠. 미국 연방광보 Federal Register에 대통령 행정명령 일사삼이사 이행 공지가 떴습니다. 아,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모든 국가에 대한 무관세 소액 통관 혜택, 아, de minimis라고 하는데 이것이 중단된다는 게 게재가 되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부터 아, 전 세계 모든 국가로부터 들어오는 소액 수입품, 아, 팔백 달러 미만에 대한 무관세 혜택이, 아, 공식적으로 폐지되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직구 천국 시대가 막을 내렸다 하겠습니다. 어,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캐나다, 멕시코, 중국, 홍콩을 겨냥했습니다. 단계적으로 이 무관세 소액 통관 혜택 면제를 끊어왔고 그 배경에는 펜타닐과 불법 마약의 홍수, 국경 위기의 심화, 그리고 천문학적인 무역 적자라는 세 가지의 국가안보 위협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아, 물론 이 중국산 펜타닐 이외에도 북한에서 생산해서 들어가고 있는 필로폰 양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은 칠월 삼십일 행정명령 일사삼이사에 서명했고 이 조치는 구월 이일 연방관보에 게재되면서 이미 팔월 이십구일부로 발효된 것을 공식화하였습니다. 이 명령은 미국 경제와 안보에 치명적인 위협을 가하는 외부 요인을 정면으로 겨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백 달러 이하의 물품이라 해서 세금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단 인도적 목적의 기부품, 예를 들면 식량, 의류, 의약품 혹은 정보자료, 책, 영화, 씨디, 뉴스 자료들, 이런 정보자료만 제한적으로 면세 혜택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대통령이 국가안보를 이유로 언제든지 차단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국제 우편망을 통한 배송품은 육 개월간 한시적 특례가 적용됩니다. 운송사들이 패키지당 팔십 달러, 백육십 달러, 이백 달러의 정액 관세를 선택할 수 있지만 내년 이월 이후에는 모두 원산국에 따라 산정되는 종가세 체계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또한 모든 운송사는 보증금을 걸고 세관 국경보호청에 매월 관세를 납부해야 되고 소위 간이신고제도도 완전히 폐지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새로운 현실이 도래했는데 이제는 직구를 하든 직구를 해서 그동안 아주 재미를 많이 봤겠죠. 이 미국 소비자든 어, 해외에서 미국으로 물건을 보내는 기업이든 개인이든 작은 금액이니 세금은 없다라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어, 미국은 모든 물품에 안보관세, security tariff 씌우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외 판매자들은 소액 직구도 세금이 붙는다는 사실을 전제로 가격을 매겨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곧 미국 소비자들이 그동안 누려왔던 무관세 직구의 달콤함을 잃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 여파는 해외 직구 가격, 가격 경쟁력 약화, 국제 물류시장의 구조적 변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결국 큰 작든 세금과 안보심사라는 문턱을 반드시 거쳐야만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무관세 소액 통관 혜택 폐지는 단순한 관세 정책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미국이 무역, 안보, 마약과의 전쟁을 동시에 풀어나가는 트럼프 대통령의 거대한 전략의 일환이라고 봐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관세는 단순한 무역 조치가 아닌 것입니다. 그 핵심에는 우방국들의 중국, 러시아 등 공산권에 대한 거래와 의존을 차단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관세 정책은 국제 에너지 공급망에 대한 지렛대를 확보하고 에너지 패권을 강화하면서 달러 기축통화 체제의 지속적 우위를 보장하고 핵심 기술과 첨단 산업 역량의 해외 유출을 방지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역 분쟁과 글로벌 전쟁의 확산을 억제하면서 불법 마약 유입을 차단하여 국내 중독 위기에 대응하게 하는 것이고 초국가적 범죄 조직과 카르텔을 해체하는 역할까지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에 있어서 관세는 경제정책이 아니라 종합적인 국가 안보 전략 도구이며 그 핵심은 돈이 아니라 안보에 있는 것입니다. 환원한다면 중국과 러시아를 무력화하고 미국의 패권을 강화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와 한국 관세 협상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 백악관에서 미 우주사령부 United States Space Command를 그 우주사령부 본부를 또 스프링스에서 앨라배마주 헌트 이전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많은 국가들이 미국에 투자하고 있으며 한국도 관세 협상에 서명했다는 발언을 짧게, 아주 짧게 언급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관세 협상에 관한 서명은 단 한 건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관세 협정이 정식으로 발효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늘처럼 연방관보, 즉 Federal Register에 게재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한국과의 서명 사실은 어디에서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혹시 어, 지금 그 무슨 뭐 소리가 늘어지거나 화면이 늘어지거나 아, 이런 여러 가지 그 어, 방해되는 요인이 있으면요, 일단 한번 나가십시오. 나가셨다가 아, 다시 들어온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이번에 언급은 실제 합의라기보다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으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유치했다는 점을 어, 국내 정치적으로 과시하기 위한 발언으로 해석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투자와 관세 협상의 분리 굉장히 아, 궁금하기도 하죠. 자, 현재 미국은 한국 기업들의 대미 투자 유치를 적극적으로 성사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한국 정부와의 관세 협상은 의도적으로 뒤로 미루고 있습니다.
기업 단위의 투자 합의는 순차적으로 발표가 됩니다만 관세 문제는 정치, 경제적 쟁점이 많아서 방치된 상태인 것이죠. 이러한 불확실성은 한국 경제 전반을 뒤흔드는 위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대기업은 자금력과 네트워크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다고 하지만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는 그렇지 못합니다. 기업만으로도 유동성 위기에 빠질 수도 있고 그 여파는 협력업체, 물류업체, 지역 경제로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관세 불확실성은 한국 경제의 가장 취약한 고리부터 무너뜨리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기업 투자 협의를 기다린다는 핑계만 대면서 사실상 손을 놓고 있는 것이죠. 그러는 사이 미국 투자 비용은 눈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최소한 기본 관세 체계만큼은 별도로 조속하게 합의해서 경제의 불확실성을 제거해야 하는데도 아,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 한국 정부의 실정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의 안이한 태도를 한번 살펴보시죠. 그러나 이재명 정부는 지금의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을 성공적이었다는 억지 홍보로 포장하며 자화자찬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빈이나 외국 정상에게는 금으로 된 백악관 열쇠나 역사적 의미가 담긴 예술품 같은 공식 선물을 증정하곤 합니다. 이것은 동등한 동맹 정상에 대한 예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이재명이 받은 것은 모자, 기념주화, 그리고 오찬 메뉴판 서명에 불과했습니다. 하나에 삼백조 원씩입니다. 이것은 백악관을 찾는 일반 방문객이나 건축 현장 노동자들에게까지 누구든지 받을 수 있는 모두 합쳐서 백 달러도 안 되는 기념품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이를 성과인 양 홍보하는 것을 보면서 미국 측에서 이재명 정부를 얼마나 한심하게 바라보았을지 상상이나 해보셨는가요? 정상적인 지도자라면 이러한 미국의 대접에 분개했어야 맞겠죠. 그러나 이재명은 오히려 이를 치적으로 내세우면서 국민을 기만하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지도자의 현실 판단 능력과 국가 자존심에 직결되는 문제라고 하겠습니다.
책임 있는 정부의 부재입니다. 더 큰 문제는 정작 중요한 관세 협상에 대해서는 단 한 줄의 명확한 답도 내놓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외교부 장관조차 앞으로 조율해 나가겠다라는 막연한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가 당장 해야 할 일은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한 사안을 신속히 이행하고 무엇보다 관세 협상을 조속히 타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부는 기업을 압박하며 경제를 붕괴시키는 데에만 몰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은 한국 경제를 불확실성의 거대한 파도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국가 경쟁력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이미 한국 정부를 건너뛰고 기업들과 직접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발언 속에 한국 관세는 투자 성과를 과시하기 위한 정치적 언급일 뿐 정식 합의는 해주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관세 협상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인 현안입니다. 지금이라도 투자 협상과 관세 협상을 분리하여 전략적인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국 기업의 대미 투자는 미국에 흡수되고 국내 일자리는 급속하게 사라질 것입니다. 미국 내에서 한국 기업들이 투자한 수익은 대부분 미국에서 재투자 소비되고 고용도 미국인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금 역시 미국에게 납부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한국 경제에는 환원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이것이 트럼프 행정부가 강력히 요구하는 미국 내의 투자, 고용 연계 전략의 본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이재명 정부는 국민 앞에 진실을 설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가 경제의 기반이 무너지고 있는데도 자화자찬과 홍보에만 몰두하는 것은 심각한 직무유기라고 하겠습니다. 명확한 관세 협상 결과와 대응책을 내놓지 못하고 이를 해결해 나갈 능력이 없다면 한국을 위기로 몰아넣지 말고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짧은 유튜브 아, 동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모자나 그 백악관 미국 배지가 어떤 식으로 아, 나눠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Twenty-five thousand on eBay. Fellas, come here. Maybe one other. Put that in your hand.
아, 여기 지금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모자를 받고 하는 사람들은 아, 이번에 백악관 내부에 그 로즈 가든인가요?
Twenty-five thousand on eBay.
그 백악관 내에 공사하는 데 참여해서 아, 수고를 했던 지금 인부들에게 이렇게 모자와 아, 배지를 지금 나눠주고 있는 것입니다.
Maybe one other. I, I respect talented people.
네, 지금 아, 이번에 우리나라 국가대표들이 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어, 받아온 게 바로 이 모자와 배지, 그리고 아, 식탁에 올려 있었던 그 어, 식탁 어, 플레이트 받침하는 종이에 트럼프가 서명한 그 세 가지가 다였다는 것이죠.
Here you go. Twenty-five thousand on eBay. Maybe one other. Put that in your hand. I, I respect talented people. Here you go.
네, 이게, 이게 지금 에, 오늘날의 현실인 겁니다. 아, 분명히 아, 우리는 이번에 아, 삼천오백억 달러에 더하기 천오백억 해서 뭐 오천억 달러에다가 아, 엘엔지 사는 비용도 아, 천억에서 천오백억 달러로 늘었다 그러죠. 예? 그런 돈을 내기로 하고 받아온 게 모자, 배지, 그 다음에 점심 메뉴 사인. 참 기가 막히죠. 이게 완전히 국가로 생각 안 한 거예요. 국가 원수로 생각한 게 아니고 어디 지나가는 홈리스 거지들한테도 이렇게는 안 할 거예요. 어? 그런데 이거를 받아들고 와서 뭐 엄청난 선물을 받아갖고 왔는데요. 응? 그 트럼프가 그 펜을 왜 뺏은지 아세요? 어? 어차피 이 자식아 너 서명 안 하잖아. 어? 서명도 안 할 놈이 펜은 왜 갖고 와? 뺏어버린 거예요. 응? 어차피 그 저기 안 한, 싸, 서명을 안 하니까. 응? 이렇게 뺏기고 나서도 이게 지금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어? 갔다 와서 그렇게나 자랑을 하고, 어, 이러고 있으니까요. 참, 참으로, 어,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어, 겪어야 될 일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 국민 여러분들, 어, 각자 도생도 해야 되겠지만은, 음, 한편으로, 어, 긍정적인 앞으로의 전개될 날을 기대를 하면서도요. 어, 만약에 혹여, 어, 잘못될 경우는 굉장히 구십칠 년도 김영삼이 때 아이엠에프 당했던 것보다, 어, 더 심각하고, 어, 더 정말 처참한, 어, 그런 경제 파국을 여러분들이 다 겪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이런 일이 벌어져도 공무원들은 멀쩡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건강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아, 일찌감치, 일찌감치 미리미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 방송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